팔복을 보는 데 있어서 오늘의 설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산상설교가 대부분이 하나님께서 천국은 이런 것이고 천국은 이런 가치로 사는 것이다를 얘기하다 보니까 어떻게 행동해야 돼, 행동해야 돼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십계명 이상으로 뭘 해야 되고 말아야 되고에 대한 행동에 대한 압박이 굉장히 커집니다. 하지만 그것이 압박이 아니라 그 행동이 무엇이고 얼마나 은혜와 믿음을 기반으로 하는 것인가 오늘 초반부에 잘 잡고 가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먼저 하나 살펴볼 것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했을 때 심령이 가난해져야 복 준다가 아닙니다. 심령이 가난한 상태가 야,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차이를 아시겠어요? 우리가 이제 4절 넘어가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니까 그게 막 괜히 애통을 하려고 그러죠. 이렇게 이렇게 애통 막 배에 힘 주면서 기도하려고 그러는데 그것이 아니라 오만하지 않고 무감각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느끼며 그 심령이 가난하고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것 자체가 복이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지 않고 애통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얼마나 지금 이 자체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 해결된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라고 울부짖는 애통함 자체가 네가 살아있으니까 애통할 줄도 알지라는 복의 선언인지 그러한 격려와 위로가 먼저 팔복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고민하셨던 분들, 요즘 애통이 안 나와. <laughs> 그러니까 복을 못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음이 은혜가 얼마나 먼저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먼저 보여드려요. 아마 오늘 말씀을 들으면 여태까지 자근자근 배워왔던 거, 그리고 새벽 예배 때 우리가 이렇게 단발적으로 항상 들어왔던 말씀들이 그렇게 말씀이 쌓이는 게 중요하고 그것이 이렇게 복음 안에서 하나로 모이는구나를 좀 알 수 있는 부분이 될 텐데요. 그러면서 제가 먼저 이거를 여쭤보도록 할게요. 그림이 두 개가 있죠. 홍해바다 갈라지는 장면과 십계명을 받는 장면이 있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건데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설명을 드려요. 여러분, 십계명을 받고 홍해바다를 건넜어요. 홍해바다를 건너고 십계명을 받았어요.
재밌죠? 십계명을 받고 <laughs> 홍해바다를 건넜어요. 홍해바다를 건너고 십계명을 받았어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니네가 계명 지키면 구원해 줄 게가 아니었던 겁니다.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이 계명이 주어진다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너희가 잘했으니까 내가 구원해줘가 아니고, 얘들아 너희들은 구원받은 백성이니 이제 다르게 살아보자라는 굉장히 큰 은혜가 가미되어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계명을 지키면 구원해 줄 게가 아니었습니다. 구원받았으니 다르게 살자. 구원을 받았으니 나와 함께 다르게 살자. 그러니까 여러분, 십계명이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지킨다라는 게 압박이 아닌 게 못 지켰다고 탈락시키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삶을 살아보자. 아우, 실수했어? 은혜로 덮어줄게. 회개는 해라. <laughs> 그런데 너의 부족함에 좌절하지는 말아라. 다르게 가자는 것이다. 이 격려와 은혜가 항상 깔려있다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구약의 율법은 굉장히 엄중하고 엄하고 지키기 힘든 말씀도 많은데 그 율법의 말씀들도 사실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지키게 되는 말씀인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흔히 오해하듯이 지켜야 구원을 준다가 아니고, 오늘 팔복을 보는 데 있어서 애통해야 복줄게가 아니라 그 상태가 복이 있다라는 거, 그 개념이듯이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키니 구원해 줄게가 아니고 구원을 받았으니 니네가 그거를 지키게도 된단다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 드리면 출애굽기 22장 1절에 보면 도둑질에 대해서 나오죠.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아우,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몇 배로 갚으래요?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되어 있어요. 도둑질에 대해서 굉장히 엄중하죠. 이렇게 몇 배로 갚으라 그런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경제적 손실을 가했으면 경제적으로만 갚으라가 아니고, 사실 잃어버린 사람은 얼마나 마음이 애가 타겠습니까? 그렇죠? 찾으러 다녔겠고 마음에 애가 탔을 것이고 얼마나 잃어버린 순간들이 많았을 것입니까? 그것까지 갚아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인격적이죠. 그 사람이 마음이 애달고 상처받았을 것까지도 감안해서 한 마리 도둑질했지만 한 마리도 갚는 게 아니라 4마리, 5마리로 갚아라. 그만큼 상대방의 영혼까지 생각해라라는 것이 율법에 묻어 있죠. 근데 이게 이 율법이, 잘 보세요. 잠깐 또 삭개오로 갑니다. 오늘 왜 이렇게 정신없어? 근데 잘 보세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뭐라 그럽니까? 예수님을 만난 기쁨에 주님이 나를 찾아주셨어? 내 인생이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인생이었어? 그 주님을 만나서 그 삶이 은혜로 변화되었을 때 바로 결심한 거. 만일 제가 누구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 어떻게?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기서 이 네 갑절이 그냥 의시되는 게 아내 네 배로 갚을게요, 이것이 아니라 드디어 된 겁니다. 무엇이? 주님의 은혜를 아니 율법을 지킬 수 있게 된 겁니다. 방금 그 출애굽기 22장 1절에 나온 4배 5배로 갚아라는 그 율법, 공연히 규칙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와 그것을 진짜 실천할 수 있게 된 사람이 된 겁니다. 삭개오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서. 이런 율법이라는 것이 주님을 만나고 은혜를 알았을 때 나오는 행동이다라는 그 연결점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줌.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너 가서 재산 다 팔아서 네 갑절로 갚고 와. 그래야 내가 만나줄게. 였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이 먼저 만나줬더니 그 은혜를 알아서 네 갑절이나 갚게 되는, 여러분, 은혜가 먼저입니다. 은혜가 먼저입니다. 그거에 반대돼서 마태복음 19장에 가면 그 부자 청년은 좀 달랐죠. 벌써 질문이 다릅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러면 너무 비난하지 마세요. 일단 이 청년도 사실은 영적 고민이 있었어요. 왜? 영생에 대한 고민은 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초점이 잘못되었죠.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초점이 갑니까? 내가 뭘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로 가지요. 우리가 지금 교정을 하려는 것에 바로 그 교정 대상인 것이죠. 내가 뭘 해야 구원을 얻겠나이까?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참 묘한 대답을 주십니다. 아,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인데 라는 전제를 먼저 다세요. 보면 무슨 말입니까? 그 선한 하나님과 함께 시작할 때 진짜 그 너도 선한 일을 행하게 될 것인데 그걸 놓치고 있는 것 같은데 계명 다 지켰냐? 했더니 자신만만하죠. 다 지켰습니다. 뭐가 부족합니까? 자, 뭘 더 해야 돼요? 삭개오랑은 너무 다르죠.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났으니 그 감격과 은혜로 행함을 하게 된 것인데 이 청년은 행해서 뭘 따내려고 합니다. 다르죠. 은혜가 비집고 들어갈 자리가 없고 은혜의 개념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막판이 다릅니다. 삭개오는 자기 재산을 팔아서 네 갑절로 나누어 주는 거 실천을 실제로 하죠. 이 네 갑절 말고도 절반은 이미 떼놓고 나머지로 네 배씩 갚는다고. 그러니까 뭐 전재산 다 턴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정도로 기쁘고 그 정도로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를 각오하는데 청년은 자기가 뭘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은혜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었던 청년의 결론은 뭡니까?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하여 가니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기 행동이 근거가 되고 자기 자신이 출발점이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늘 얘기하죠. 은혜가 먼저고 내가 홍해바다를 건너게 해줬으니 너에게 새 삶을 향한 계명이 주어지고 그 계명은 너희를 부담 주고 근심하게 만드는 계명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부요한지, 너희가 이미 그거를 지킬 수 있을 만큼 나에게 풍성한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는지는 알아라. 그런 따뜻함 속에 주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냈느냐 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먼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가 맺어집니다. 열매부터 맺으려고 그러고 포도나무에 떨어져 있으면 썩어버립니다. 먼저 붙어 있는 것입니다. 40살 왕자 모세보다 그래서 80살 양치기 모세였던 것입니다. 왜? 제가 왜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한 6주 전 설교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왜 너무하죠? 6주 전, 지금 지난주 것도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6주 전 이걸 너무하죠. 예. 하나님을 더 의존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80살 양치기 모세가 쓰임받는 것입니다. 성경 봐도 재밌죠. 건강한 사슴이 아니라 목마른 사슴이 교회에 비유됩니다. 근데 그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오듯이 아, 내 영혼이 주를 찾아오는, 오늘 말씀이랑도 상관관계가 있죠. 그러한 상한 심령, 목마른 심령, 심령이 가난한 그 사슴에게 하나님이 오신다라는 겁니다. 너무 따뜻한 말씀. 그래서 여러분, 이런 각오 좋아요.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교회를 향해서 헌신하고 본인이 본인 인생에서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귀한 헌신입니까? 그런데 혹 자칫 은혜 없이 이렇게 시작했다가 오만해지거나 낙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담이 됩니다. 그 부담에서 여러분들을 놓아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잘해보지 말자가 아니라 부담에서 덜어버리고 싶은 겁니다. 먼저 붙어 있을 때 자연스럽게 열매가 나옴을 알려드리고 싶지, 떨어진 가지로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살다가 거는 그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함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다윗의 회개는 잘 보면 진짜 접점을 잘 찾아가요. 잘못했습니다. 제가 앞으로 잘해보겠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자기 실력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이 죄를 극복할 능력이 없으니 내 속에 정한 마음을 뭐라 그래요? 창조하시고, 본인에게 없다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지 아니하시면 저는 출발도 못합니다라는 그 접점. 근데 이것이 진정한 회개인 것이고 여기서부터 해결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은 좀 달랐죠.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 됩니다. 이방 나라가 다 왕이 있으니까 그대로 자기들도 그런 조건을 충족하고 체계를 갖추고, 지금 이 시대로 얘기하자면 자기가 뭔가 이렇게 좀 스펙을 갖추면 내 인생이 잘 될 것 같으니까 하나님 이거 되게 해주세요, 이거 되게 해주세요, 이거 되게 해주세요라는 제목이 나오는 것이죠. 그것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무슨 목적으로 그것을 구하는지, 무슨 마음으로 구하는지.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왕인데. 그것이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갈 때 이스라엘의 실수였습니다. 각기 자기 소견대로 행하며 하나님이 왕인데 왕을 달라 하는 그 오만. 거기서 다행히 하나님을 아는 사울이 왕이 되는 초반에는 잘 됐는데 사울도 핀트를 놓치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니 나라가 하락세로 가지 않습니까? 다행히 거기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윗이 왕이 되는 것. 중요한 건 왕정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은혜로 출발을 하고 하나님으로 출발을 하느냐가 훨씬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잘 보면 둘 중에 하나의 실수가 일어납니다. 자신만만해서 하나님을 놓쳤거나 아니면 자존감이 너무 낮아서 하나님을 놓칩니다. 그러한 모든 걸 놓친 이들에게 오늘 이 말씀이 주어지는 겁니다. 뭐라고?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자신만만해하지 마라. 하나님 없이 출발하면 안 된다. 심령이 가난해야 그것이 진짜 복된 상태란다. 하다가 하나님 제 실력으로 안 돼요. 아, 전 뭡니까 이게 맨날 이게 똑같은 것 같고. 심령이 가난한 것 자체가 나에게 올 수 있다라면 그것이 복된 것이다. 오만한 자에게나 낙심한 자에게나 공통적으로 하나님이 외치고 들어가는 것이죠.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이것은 마치 지난주 주일에 우리가 살펴본 탕자의 비유에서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랑 똑같아요. 자기 자신 하나님 없이 나갔다가 자존감 떨어진 둘째 아들. 근데 자기 실력으로 아빠 옆에서 자기를 증명하려고 그랬던 오만했던 첫째 아들. 그렇죠? 우리도 첫째 아들이거나 둘째 아들일 수 있습니다. 둘 다 너무 오만하거나 너무 비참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심령이 가난해서 은혜로 시작해야 합니다를 알아야 되고, 그때 무엇이다? 복이 있다. 천국이 그의 것이다. 우리의 삶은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참 그 복됨과 따뜻함으로. 그래서 여러분, 산상설교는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살아야 구원받는다 입니까?
제가 지금 예전에 이런 비슷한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다 설명을 하고 요 문장을 딱 보여드렸어요. 산상설교 이렇게 살아야 구원받는다. 아멘. <laughs> 말짱 도루묵이 된 거죠. <laughs> 다행입니다. 네. 이렇게 살아야 구원받는다? 아니죠. 구원받은 사람은 이렇게 달라야 한다. 그리고 그 구원받은 사람은 심령이 가난하단다. 그러니까 하나님 저 왜 이러죠? 정상이야, 정상. <laughs> 그래서 나한테 올 수 있으면 돼 라고 하나님이 오만도 막으시지만 좌절 앞에 굉장히 따뜻한 가운데 시작하는 것이 산상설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너무 달콤하게 들리죠. 그리고 격려가 되며 우리의 믿음의 기본이 무엇인지가 딱 잡히게 되죠. 그래서 4장 말미에 보면 이 산상설교를 시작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많은 이적을 베푸시고 복음을 가르치시는데 그 전제 조건에 이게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 회개라는 건 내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라고 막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것도 내 행동인 것 같지요. 그런데 회개조차도 사실은 그게 회개를 잘해서 내 공로가 되거나 내가 좋은 행동했다 이 개념이기보다는 회개라는 것 자체가 이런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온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내 맘대로 가다가 하나님께로 턴해서 하나님 안으로 들어온 거. 제가 하나님 없이 안 살게요. 그게 회개죠. 죄의 방향으로 가고 있다가 방향을 꺾는 거. 중요한 건 내가 그래서 회개했어가 아니라 하나님 안으로 들어와서 다행이야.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회개고, 그렇게 들어오니 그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리고 회개하여 하나님 다스림 안으로 들어왔느냐? 구약식으로 얘기하면 홍해 건넜느냐? 그러면 이제 하나님 다스림 안으로 들어온 삶이 뭔지 보자. 구약에선 십계명이요. 주님께서는 그걸 더 부요하게 하셔서 산상설교가 되는 겁니다. 산상설교를 그래서 나중에 쭉 보다 보면 율법을 다시 해석해 주시죠. 그거는 율법의 내용이 바뀌었다라는 게 아니라 사실 구약에도 그런 은혜의 개념에서 주어진 거였는데 어느새 바리새인과 사람들이 지켜야 구원받아로 바꿔버렸죠. 그러니까 원래대로 되돌려 놓으시는 겁니다. 사실 취지는 똑같습니다. 사람이 오해했지. 그래서 산상설교에서 주님께서는 계속 바꿔가시죠. 너희가 이 말씀을 들었으나 내가 다시 말하노니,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은혜를 가르치시고 하나님 안으로 들어온 삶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죠. 그게 얼마나 다른지. 그게 근데 여러분 그냥 다른 게 아니고 정말 달라야 됩니다.
제가 그 교회 안에선 이 말이 너무 많이 거론되다 보니까 흔하게 들려서 그런데요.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개념은 실상 사람끼리 내버려두면 없는 개념입니다. 사람은 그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얼마나 다른가? 아예 세상에 없는 사랑의 개념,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람만의 격들이 나타나야 되는 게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태까지 했지만 의무를 부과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명령을 주시면서 의무를 부과하는 분이 아니라, 다시 얘기합니다. 얼마나 다른 삶을 주고 싶어 하시는가. 아, 너희들이 얼마나 귀한 사람인데 정말 다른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가 하나님의 기대요, 주님이 산상설교를 주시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하나의 숙제가 있어요. 아, 그럼 그 다른 삶을 살려면요, 목사님 지금 아닌 것 같으면서 은혜라 그러고서 계속 압박하는데요. 다르게 살아라, 다르게 살아라. 근데 그것도 실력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것을 감당할 만큼 은혜를 준비해 놓으셨는가, 그거를 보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방금도 예를 들었지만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이 억지로 안 되는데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거를 보장하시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할 만큼 큰 변화를 주겠다. 아까 이사야에서 목마른 사슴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 이사야를 읽다 보면 그 목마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물길을 막 주시겠다라는 선언이 뒤이어 나옵니다. 나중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때? 목말라? 왔어? 버텨! 이게 아니고 왔어? 물을 부어줄게. 제가 심방 가서 이 말씀 드린 분들 계실 거예요. 시편 1편 3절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무슨 뜻이 있다 그랬습니까? 관개수로. 졸졸 흐르는 시냇물이 아니라 관개수로, 물길이 없으면 파서 만들어준다라는 하나님의 의지. 원수를 사랑하라, 억지로 사랑하라는 게 아니라 원수를 사랑할 만큼 큰 변화를 주겠다라는 선언. 그래서 우리가 새벽 예배 때 쭉 예레미야를 살펴보면서 핵심장 살펴보면서 그 얘기 한번 했었죠. 이스라엘이 율법을 주었고 하나님이 남편이 되어서 붙어 있는데도 율법을 다 어기더라. 그래서 어떻게 하신다? 그 율법을 너희의 마음에 새겨버리겠다. 그러니까 이게 신약까지 이어지면 성령을 주셔서 은혜로 우리 심령을 변화시켜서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겠다. 그때까지 너랑 동행하겠으면 그 시작점은 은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례자반 공부하는데 한 분께서 이렇게 물으셨어요. 그 목사님, 그 성경 말씀 보면 원수도 사랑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진짜로 실행될 수가 있나요? 도저히 안 되겠던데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당장 완벽히 실행하라라는 게 아니라 방향 전환이라도 하자는 것이다. 하나님께로 가고 있느냐. 그래서 누가 정말 미워 죽겠는 사람을 당장 사랑할 수 있겠는가? 사람인데. 그래서 이거부터 하시라 그랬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당장은 안 되지만 방향 전환을 하십시오. 그래서 쳐다보기도 싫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네. 쳐다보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거기서부터 되는 겁니다. 오늘은 3초. 다음 주에 1분. 그 다음 주에 가서 인사하기. 안녕하세요. <laughs> 다음 주에는 웃으며 인사하기. 안녕하세요. 그렇게 바뀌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거기서 우리를 우리 편 들어주시고 같이 걸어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의무를 부과하겠고 실력도 안 되는데 억지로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할 때 그 삶이 얼마나 기쁜가를 보여주시겠다라는 것이죠. 참 여러분, 참 교묘한, 제가 이거는 예전에 중고등학생 가르치려고 중고등학생들한테 역사를 가르치려고 만든 자료인데요. 보다 보니까 어? 싶은 게 있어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들고 왔어요. 그 유럽의 역사를 쭉 보면 헨리 8세라는 왕이 있습니다. 아유, 그 겉으로 드러난 그 여왕만 6명을 거느렸던 왕이죠. 아주 뭐 희대의 역사적 인물인데 이 왕이 헨리 8세가 자기가 이혼하고 싶어서 그때는 이제 교황에게 모든 거 허락 받아야 했습니다. 유럽 사회 전체가. 이혼하고 싶어서 교황한테 이혼시켜주세요. 근데 교황이 허락 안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이혼하고 딴 여자랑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굉장한 선언을 합니다. 무슨 선언을 하게요? 교황이랑 연을 끊어요. 난리가 났죠. 그 당시 유럽 사회에서 교황이랑 연을 끊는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영국 사회가 난리가 났죠. 네, 여기서 반전. 헨리 8세는 뭐 신앙적 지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자기 이제 이혼하고 새 여자랑 결혼하고 싶은 그 악함 때문에 교황이랑 연을 끊은 건데, 너무 감사한 게 교황이랑 연을 끊은 바람에 참 믿음을 가진 종교개혁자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laughs> 예상치 못하게 그 바른 말씀에 대한 연구가 쫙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왕자와 거지의 모델이 되는 에드워드 6세 어린 왕이 있었죠. 그 어린 왕이 왕이 되는데 이런 가운데 어린 왕이 왕이 되면 어떻겠는데 얘가 개신교 신앙을 배웠네요. 그래서 이때 쭉 올라가요. 옥스퍼드, 캠브리지 그 유명한 대학이 신학의 연구를 하면서 막 유능한 학자들을 다 여기저기서 불러 모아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연구가 쫙 올라갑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근데 이 어린 왕이 5년 만에 어린 나이에 또 죽어요. 근데 그 다음에 계승자가 아주 그냥 개신교의 한을 품은 피의 메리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칵테일 중에도 Bloody Mary라고 시뻘건 거 있거든요. 제가 마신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게 그렇게 이름으로 나올 정도로 아주 그냥 피바람을 불어가면서 개신교도들 다 죽이는 그 Bloody Mary가 딱 오면서 쭉 떨어져요. 다 피신 가고 그때 캠브리지 이렇게 옥스퍼드에서 공부했던 학자들 다 대피가고 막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서 순교자가 많이 생겼죠.
그 다음에 엘리자베스, 그 유명한 엘리자베스 1세가 와요. 지금 여왕이 누구죠? 엘리자베스 2세. 그러고 보면 참 엘리자베스 2세 대단해요. 계속 2세예요. <laughs> 근데 그 1세의 칭호를 받았던 여왕이 이때 사람인데, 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는요, 정치에만, 자기의 그 중앙 집권 권력에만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방해만 되지 않는다면 종교에는 손을 안 댔던 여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개신교도들에게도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피의 메리 시대에서 순교자들도 생겼고, 와, 이제 정말 새로운 시대가 열리니까 다시 한번 쭉 발전하겠구나 싶죠. 근데 발전 안 합니다. 왜 그랬게요? 왜 그럴게요? 우리는 순교자의 후예야. 이게 있었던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보다 자기가 순교했다라는 것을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깊은 은혜를 안 찾기 시작했어요. 참 아이러니한 게 그 자유가 주어졌는데 생각보다 신앙이 발전하지를 않아요. 이거 보면서 굉장히 반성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잠깐의 좋은 여건만 주어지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우리 이름을 내세우는 존재들인가. 심지어 순교라는 이름마저도 자기 영광을 위해 쓰는 자들인가. 굉장히 무서운, 무서운. 자, 오히려 블러드 메리 시대 때 죽이니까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켰던 이들이 숫자적으로는 줄었을지 모르지만 참된 신앙은 거기서 더 발전됐어요. 오히려 옥스퍼드, 캠브리지에서 다 도망간 사람들이 유럽 전역에 펼쳐져 가지고 각 나라에서 활동을 해요. 오히려 핍박받던 시대에 은혜를 구할 때 뒤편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더 일어나는 이 아이러니, 우리는 어느 위치에 있는가 싶은 것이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 거기서부터 출발점이고 우리가 은혜를 기억지 못하면 안 된다. 마지막 하나 고민인데요. 그럼 다 하나님 앞에서 그냥 저는 심령 가난합니다. 전 부족합니다. 이러면은 다 뭐 계속 말살한다는 얘기 아니야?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 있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왜 티셔츠 보다 보면 요즘에 남자 티셔츠 중에서 그게 있어요. 이렇게 근육 티셔츠. 그러니까 근육 모양으로 나와요. <laughs> 그래서 입으면 근육이 있는 것처럼 돼요. 네, 그게 재미있게 모양으로 나온 것도 있고 속에 입으면 이렇게 근육이 갖추어진 것처럼 딱 되는. 하나님은 심령이 가난해지라는 게 그 근육 티셔츠를 벗어버리고 실제 네가 근육을 가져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럴 수 있도록 네가 그 원래 네 자신이 멋있어지도록 내가 생명을 주고 같이 시작할게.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해서 하나님께 의지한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개성이 말살되고 하나님만 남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을 붙듦으로써 이제 뭐 그 우리 거치장하는 막 꾸미고 돈을 가지고 스펙을 갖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거 벗어버려도 나 자체가 주님과 함께한 이로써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찾은 내 몸 자체가 근육이 되어서 오히려 훨씬 더 나의 개성이 살아나는 참모습을 찾아가는 의미에서 심령이 가난한 건 그 출발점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의 말씀, 심령이 가난한 자. 와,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실 말씀 너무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께서는 두 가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은혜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은혜에서 출발하신다면 오만하지도 좌절하지도 마시고 그 은혜로 출발해서 여러분이 다른 삶을 살게 된다는 영광이 얼마나 달콤하고 값진 것인지를 분명히 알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 기초를 마련한 가운데 우리는 다음 주, 다다음 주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천국의 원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갈 것이고 단지 듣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는 해볼 것입니다. 무엇을? 꼴보기도 싫은 사람을 3초간 쳐다보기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달라질 것이고 나와 마주한 사람과 함께 해갈 것입니다.